안녕하세요. 여기여 고대표입니다. 그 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를 해줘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좀 바빠요. 어, 계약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포 이야기를 좀 해드릴, 해드려야 해서 마포구에 와 있어요. 여러분들 마포 하면 무엇이 떠올라요? 마포 뭐 한강공원, 뭐 공덕상권, 홍대, 그 젊음, 신촌, 이호선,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 뭐 최근 오세훈 시장이 말씀하신 그 상암동에 그 랜드마크 하나 들어가잖아요. 그레이트 한강계획에 서울링. 자, 그 마포 하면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떠올릴 겁니다. 그리고 옛날에 지금 제 뒤에 있는 풍경도 마포인데 옛날에 단독, 다가구, 다세대 이렇게 노후 주거 단지도 여러분들 생각나실 거예요. 예. 제가 마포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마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서 있는 이곳 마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마포가 서울 한강 기준으로 서북권에 길게, 지도상에 길게 이렇게 포진되어 있어요. 자, 서울에 진입했을 때 마포구 상암동 쪽으로 이렇게 강변북로를 통해 진입이 되고요. 내부순환로도 거기서 시작이 되죠. 뭐 이런 것들 인프라적으로 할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은데요. 자, 지금 제 뒤에 이 마포 프레스티지아이 재개발된 아파트죠. 예, 지금 호가가 뭐 이십사 평 기준, 오구 타입 기준 뭐 십삼억, 십사억 하고 팔사 타입 기준 뭐 십칠, 십팔, 십구억 뭐 이 정도 합니다. 어, 굉장히 가격대가 비싼 아파트예요. 음. 자, 이 아파트 재개발 됐는데 어느 동네가 재개발을 해서 이렇게 아파트로 바뀌느냐, 이 마포에서. 자, 현상을 보여드릴게요. 저를 조금 화면을 돌려보시면, 자, 저기 염리 사구역 추진위원회라고 이렇게 간판도 있죠. 자, 이 지역은 대흥 몇 구역, 염리 몇 구역 이렇게 해서 재개발들이 많이 일어나는, 네, 그런 동네입니다. 실제 마포구청장이 재개발 이슈를 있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토지거래 허가 제도가 있잖아요. 신속통합 기획을 신청을 하게 되면 탈락을 하더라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었어요, 이전에는. 근데 이십삼 년 말에 대거 풀어주게 돼요. 그 중에 마포구청장이 지정 요청으로, 아, 재개발에 선정되진 않았지만은 대흥 오 구역과 망원 일 구역은 아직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주세요 라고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예, 구청장이 지정 요청을 했어요. 그 정도로 마포구 일대에서 이 지역들이 어, 재개발에 선정되진 않았지만 당연히 진행될 예정지라서 토지거래 허가를 묶어서 그 투기꾼들로부터 어, 투자 수요를 차단하도록 이렇게 해놨었죠. 그래서 망원일동 같은 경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안 풀리고 신속통합 재개발에 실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신속통합 기획에 선정되기도 했죠. 복잡하죠. 어쨌든 투자하기 어렵게 만들어야 이제 재개발이 되는 그러한 강화 요건, 아, 투자하기 어렵게 만들어야 재개발이 되는 그런 현상들을 마포구는 지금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재개발된 아파트들, 마포의 대장주들 조금 구경하면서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곳 대흥 오 구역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포 프레스티지아이 멋지죠? 생활 편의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주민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 바로 밑에 고등학교도, 고등학교가 붙어 있습니다. 자, 프레스티지아이가 있고, 제 오른쪽이 지금 아파트 이게 단지 내 상가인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촌 그랑자이. 그렇죠? 그랑자이가 여기 있습니다. 이 그랑자이도 대흥 이 구역을 재개발해서 만든 아파트입니다. 굉장히 멋지죠. 자, 이렇게 된 마포에 재개발돼서 이름 있는 네임드들 아파트가 이 프레스티지아이, 프레스티지아이 있죠? 그리고 그랑자이 있죠? 마포 더 클래시 있죠? 그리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한 요 네 정, 네 가지 이 아파트 이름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마포구 아파트들의 가격을 이끌어가는 리더들이에요. 자, 이 사이에, 이들 사이에 대흥 오 구역이 존재하고요. 대흥 오 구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안 풀렸다가 최근에 풀렸어요. 이십사 년도 삼월에. 자, 대흥 오 구역 한번 가보시죠. 대흥 오 구역 오는데 몇 초 안 걸렸어. 총 그랑자이 앞에 이쪽 블럭이 대흥 오 구역이에요. 약 삼만 오천, 육천 제곱미터 정도 돼요. 음. 그리고 토지 등 소유주가 사백 명이 안 돼요. 그리고 예상, 재개발을 했을 때의 예상 세대수는 한 천 세대 전후 될 것 같아요. 사업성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서 청약을, 일반 청약분이 나왔을 때 당연히 경쟁률이 치솟고 완판될 거 아니에요. 미분양 없을 자리잖아요, 여기가. 자, 마포 대흥 오 구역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그랑자이예요. 대문부터 되게 화려하지 않아요? 이런 아파트 살고 싶죠. 저도 살고 싶어요. 어. 자, 마포 그랑자이. 이 동네는 자이가 다 먹었네요. 어. 자, 재개발된 아파트입니다. 그랑자이 이 정문 이 앞에 지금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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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노후 주택 단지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가 대흥 오 구역입니다. 자, 대흥 오 구역 내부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골목길들, 노후도 이런 것들 판단할 수 있거든요. 노후도는 이미 팔십 퍼센트가 넘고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조건에 맞기 때문에 신청을 한 거예요. 그 조건에 지금 충분합니다. 음, 들어가 보시죠.